안녕하세요, 여러분. 쌤은 아네모네 쌤, 파드미 쌤이에요. 어, 선생님의 역할은 여러분들이 학교에 들어왔을 때, 입학했을 때 학교 생활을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고 또 영어를 재미있게 가르쳐주는 역할이었습니다. 그 역할을 선생님이 성실히 수행했을까는 여러분이 판단해보시면 알 것 같아요.
저는 한 해 동안 좀 즐거운 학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함께 웃어준 친구들 덕분에 이 성정중에서 보낸 시간들이 좀 더 뜻깊고 즐겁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.
행사에 열심히 잘 참여하고 반 분위기를 좋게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.
저는 체육대회랑 스포츠 리그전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수업 시간에는 결코 찾아볼 수 없었던 우리 친구들의 생기가 가득한 날들이어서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우리 성정중학교 학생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최선을 다해서 경쟁하고 그 속에서 친구들과 웃으며 뛰어놀던 모습을 쌤은 아마 절대 못 잊을 것 같아요.
저는 수요음악회인데요. 제가 연습하는 그 기억도 되게 생생하고 멤버들이랑 같이 밴드 활동하면서 즐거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선생님은 역시나 이제 선생님의 역할이 학교에서 학생들 즐겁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학년도도 성정중학교에서 여러분 학교 생활 즐겁게 안전하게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할 계획입니다.
새해 목표는 음, 운동을 조금 더 열심히 해서 근육량을 늘리는 게 목표입니다.
새 목표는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다 보니까 좀 더 열심히 공부도 좀 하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노래도 열심히 하면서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그런 학생이 되겠습니다.
여러분, 샘별제는 어떻게 보면 우리 올해의 마지막 행사인데, 어, 즐겁게 재밌게 잘 참여하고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샘별제 준비하느라 고생 많이 했고 고생한 만큼 무대 위에서 잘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성정중학교 학생 여러분, 샘별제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에, 그동안 열심히 갈고 닦은 여러분들의 소질을 이 샘별제에서 어, 발휘하고 또 발표하고 어, 이런 샘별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어, 교장 선생님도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하루 샘별제 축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샘별제 축제 축하드립니다. 파이팅 하십시오!
오늘 이날을 위해서 샘별제를 열심히 준비한 학생 여러분들과 선생님 여러분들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고, 삼 학년 학생 여러분들은 곧 졸업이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남은 일주일 잘 마무리하시고 졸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샘별제 화이팅!
샘별제 준비하느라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. 올해 너무 수고하셨고 샘별제 화이팅!
해당 학년의 공연 중일 경우 타 학년은 샘별관의 출입을 자제해주세요. 공연 중 핸드폰은 무음 모드 오 비행기 모드로 담당 선생님의 통솔에 잘 따라주세요. 혼란을 야기할 수 있는 행동 또한 금지. 물제외 모든 음식물은 반입 금지입니다. 본공연은 전문 조명을 이용해 빛과 선광을 사용하는 공연입니다. 광과민성 발작이 있으신 분은 전문 선생님께 도움 요청 후 공연 관람을 멈추세요. 공연 중 방해되는 행동들은 제지 및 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각 학년 체험 부스는 본인 학년에서만 체험 가능. 도장은 체험을 완료 후 리플렛 도장칸에 받습니다. 각 체험 부스 당 한 칸만 받을 수 있습니다. 도장 두 칸 이상을 모았다면 해당 부분을 잘라 본동 일 층 교무실 앞 체험 부스 전용 응모함에 넣어 행운권 추첨에 응모할 수 있습니다. 이때 학번 이름 작성은 필수. 대기 손님이 없을 경우 동일 부스에 이 회 이상 참여 가능. 먹거리 부스는 가급적 일 인 일 회씩 이용하며 음식은 부스 내에서만 시식할 수 있음. 부스 시간이 모두 종료된 후 각 판에서는 쓰레기 처리 잘해주시길 바랍니다. 포토박스는 본인 학년 이용 시간에 맞춰 본동 일 층 학습도움실에 위치한 포토박스 부스 앞 복도에서 선착순으로 대기합니다. 체험 부스와 같이 리플렛에 포토박스 전용 도장을 받습니다. 이용시간 단축을 위해 다음 번호까지 부스에 입장하여 소품과 포즈를 정해줍니다. 대기번호를 받았더라도 본인 학년의 이용시간이 끝날 경우 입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. 학생회에서 준비한 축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성정중의 축제 샘별제 지금부턴 여러분의 시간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